서울 신축 아파트 분양가 그리고 이제 거래되는 가격 대비했을 때 이 자이 레디언트가 상당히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어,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장위뉴타운 좋은집 부동산의 박 부장입니다. 어, 다시 한번 토허제가 지정이 됐습니다. 십 년 전에 저희가 이미 한번 겪어봤었죠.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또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토허제가 지정이 됐는데, 일단 잠실 삼성 대치 청담에 반포랑 용산구가 추가가 됐습니다. 약 한 달 만에 토허제가 확대 재지정이 된 건데, 일단 인근 지역 추가도 추가 지정도 검토를 한다 그래요. 기간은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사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약 육 개월이고, 강남 삼 구에 용산구가 재지정이 된 겁니다. 추가로. 그리고 최근 주택가격 급등한 서울 및 수도권 주담대 및 전세자금 대출, 여기에 추가적으로 조정대상 지역 및 투기과지구 추가 지정 방안도 검토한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예요. 일단 갭투자를 아예 원천 차단을 하고, 혹시나 너네가 갖고 있더라도 뭐 취득할 때도 그렇고 보유할 때도 그렇고 뭐 양도할 때, 팔 때도 그렇고 모두 이제, 이제 징벌적인 과세를 부과하겠다는 건데, 사실 뭐 양도세는 지금 중간에 이미 약간 뭐 폐지가 된 상황이지만 취득세나 보유세는 뭐 똑같습니다. 지정이 되면 징벌적 과세인 중과세가 붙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부담이 가중이 될 수밖에 없죠. 일단 토허제 시행 전까지는 강남 삼 구 및 용산은 아마 불티나게 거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아직은 시행 전이고 사 일이 남았기 때문에 그간 거래가 많이 될 것 같고, 인근에 붙어있는 자치구, 뭐 강동, 마포, 동작, 성동구는 이제 수혜지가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신축의 한강변 라인이라면 그 시너지가 더해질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이런 지역들도 추가로 지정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수요세가 더 이쪽으로 빠르게 몰릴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강남으로 가던 온기가 이제 풍선 효과로 말씀드렸던 이런 지역들로 수혜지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래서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강남, 뭐 더 나아가서는 업무지구 접근성 좋은 지역들, 단지들, 이런 것들을 결정을 빨리 내리셔서 뭐 이제 매수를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영끌하시면 안 돼요. 너무 욕심내시면 안 되고 예산에 맞게끔 움직, 움직이셔야 되고, 우리가 재테크할 때 똑같아요. 일단 천만 원 모으고 일억을 모으고 십억을 모으고 백억을 모으고 이렇게 다, 단계별로 거쳐나가는 과정이 필요한데, 우리가 한 번에 강남에 갈 수는 없어요. 어, 갈아타기를 통해서, 어, 점차적으로 이제 강남에 입성할 수 있는 그런 자금력을 모으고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강남에 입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거쳐나갈 수 있는, 어, 디딤돌 같은 좋은 지역 중 하나가 바로 이 장위동 일대다. 그래서 장위동을 추천을 드렸었던 거고, 장위동이 사실 저평가가 되어 있는데, 이제 제가 이 교통을 통해서 조금 설명을 드렸었죠. 뭐 고속터미널역, 그러니까 강남 일대를 가더라도 종로, 광화문, 을지로 일대를 가더라도 여의도, 마포 일대를 가더라도 도어투도어로 한 오십 분 정도면 웬만하면 다 도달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 접근성이 상당히 좋고 입지적으로도 좋은 자리를 가졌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서울 분양가가 평당 지금 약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근데 서울 아파트 전용 오 구 중위 가격도 십억 원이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뭐냐면, 그러니까 일부터 백까지 쫙 나열을 해놓은 다음에 그 중간 가격으로 딱 매긴 거예요. 근데 그 중간 가격이, 중위 가격이 십억이 넘어갔으니까 뭐 이제 기본적으로 내가 내 집 마련하려면 웬만한 지역에 십억이 넘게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안에서는 뭐 구축이나 신축도 있을 수 있겠죠. 아무래도 편차가 조금 있기 때문에 지금 딱 장위동 일대가 그 중간 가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서울이고 역세권의 완전 신축이죠. 업무지구 접근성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좋은 편이고, 이 정도 가격으로 사실 매수할 수 있는 단지가 서울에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신축에서는. 그리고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상당히 괜찮은 선택지다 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 레디언트 같은 경우는 전용 오 구 이십오 평형대가 실제 거래되는 매매 금액이 십억 오천에서 십일억 원 정도. 괜히 이 정도 선에서 거래되는 게 아니죠. 여전히 이제 전용 오 구가 강세장이고 아무래도 저렴하기 때문에 전용 오 구 위주로 지금 실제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팔사보다는요. 일단 장위동 일대는 뭐 일 구역, 이 구역, 오 구역, 칠 구역은 이미 다 입주 끝났고요. 사 구역이 삼월 삼십일일부터 입주를 시작하고 육 구역이 내후년, 그리고 장위 십 구역이 이천이십구 년 또 이 년 뒤 이렇게 입주가 각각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장위 십사 구역 이제 사업시행인가 직전이고요. 그다음 장위 십오 구역도 조합설립인가를 이제 밟았기 때문에 어, 순차적으로 입주가 따다닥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구역들도 모두 정비사업 뭐 초기 단계지만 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향후에 약 오 년 안에 어느 정도 완성이 대대적으로 이루어지는 인프라 개선이 되는 장위 뉴타운이 되겠습니다. 자, 입주장이 왜 기회냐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냐면, 이제 개포동 디에이치 퍼스트 아이파크를 보시면 오 구 A타입 전세가 추이예요. 이게 입주장 이후에 약 일 년 삼 개월 만에 전세가 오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모습이고, 미사강명 푸르지오, 자, 이기 신도시죠. 입주장 이후에도 시간이 꽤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전세가 약 사십 퍼센트 상승한 모습입니다. 그쵸? 그래서 내가 매매도 그렇고요, 전세도 그렇고요, 신축 아파트에 싸게 거주하고 싶다. 전세든 매매든 공급이 일시적으로 몰리는 입주장이 적기다 라고 이제 다시 한번 조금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매매 물량이 일시적으로 쏟아지면 당연히 주변 아파트 전세나 매매 가격을 일시적으로 동시에 하락을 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또 이쪽 일대가, 어, 공급 규모가 이천 세대가 넘어가잖아요. 또 입주 물량도 뭐 성북구뿐만 아니라 동대문구 이문동이나 휘경동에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입주장이 아주 상당한 적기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희 이제 좋은집 부동산에서는 실수요자 높이에 맞춘 단지 내 최저가 및 저가 매물들 많이 갖고 있으니까요. 전세든 매매든 월세든 문의 주시면 어 저희가 또 어 편안하게 그리고 고객 사정에 맞게끔 잘 설명해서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명함 다시 한번 올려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